자, 여러분들 부등식의 활용 예제, 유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예제 1번. 지영이는 8,000원을 가지고 친구의 생일 선물로 장미와 국화를 합해서 10송이를 샀다. 장미와 국화를 합해서 10송이를 샀죠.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장미를 몇 송이 사느냐가 지금 문제를 묻는 거니까, 그죠? 그럼 장미를 X송이라고 하면 국화는 몇 송이가 될까요? 10 마이너스 X가 되겠죠? X는 장미, 그 다음에 10은 전체, 전체에서 장미를 빼주면 국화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장미는 한 송이에 900원, 그죠? 그러면은 900x, 국화는 한 송이에 400원, 그래서 400 곱하기 10 마이너스 x 했을 때 가능한 한 장미를 더 많이 사려고 한다면 그러면은 8,000원보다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럼 8,000원이어도 되니까 그래서 900x 플러스 400 곱하기 10 마이너스 x는 8,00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900x 플러스 400, 4,000 마이너스 400x는 8,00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500x는 4,000보다 작거나 같다. 4,000을 이항해주면 4,000보다 4,000을 뺀 겁니다. 그래서 500x는 4,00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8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최대로 살 수 있는 장미는 몇 송이가 될까요? 8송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유제 1-1번. 현재 형의 저금액은 8,000원. 동생은 저금액이 4,000원이래. 그쵸? 그럼 앞으로 형은 300원씩, 동생은 1,000원씩 저금한다면 몇 개월 후에 동생의 저금액이 형의 저금액보다 많아지느냐. 그러면 이렇게 나눴으면 되겠죠? 쓸 때 봐봐. 형, 동생 이렇게 나눴죠? 형은 지금 얼마 있어? 8,000원. 동생은 얼마 있어? 4,000원. 근데 형은 한 달에 얼마씩 넣을 거야? 300원씩 넣을 거야. 그러면 한 달이면 300원, 두 달이면 600원, 세 번째 달이면 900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몇 개월이냐라고 했으니까 이게 x가 되는 거야. 300x가 되는 거지. 300x. 이게 형의 저금액. 그 다음에 동생은 4,000원에 얼마씩 넣는다고 했어? 1,000원씩 넣는다고 했으니까 x개월 후에는 1000x가 되겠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더했을 때 동생. 따라서 얼마? 동생의 저금액이 형보다 뭐 해야 돼? 많아져야 되겠죠? 그럼 8,000 플러스 300x가 4,000 플러스 1000x보다 뭐 해야 돼? 동생이 많아지는 거니까 이렇게. 많아지는 거니까 같으면 안 됩니다.
많아지는 거랑 같은 거랑 다른 거지, 그치? 많아지는 경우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럼 4,000을 이항해 주면 4,000, 그 다음에 300x 이항해 주면 700x. 따라서 700으로 나눠주면 x는 x를 이쪽으로 써볼게요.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같이 x가 크다니까 같이 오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700분의 4000. 그러면 0 2개, 0 2개 약분. 그럼 7분의 40인 거죠? 7분의 40은 5. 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네요. 5, 7, 35니까. 그쵸? 그러면 x는 5.x보다 커야 되니까 몇 개월이 될까요? 6이 되겠죠? 그럼 6개월 후에 동생이 더 많아질 겁니다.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2번, 예제 2번. 주연이의 수학 성적은 지난달에 94점. 이게 주연인 거죠? 94점 지난달. 이번 달엔 88점. 3회에 걸친 수학 성적의 평균이 92점 이상이 돼야 된대. 그러면 세 번째 본 거 점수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죠? 그러면은 X, 그죠? 그 다음에 다음 달 시험에서 몇 점 이상을 받아야 되는 거. 그러니까 이 X가 몇 점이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여기 평균. 평균은 어떻게 구하죠? 평균은 전체 횟수, 전체 횟수를 뭘로 나눠주면 됩니까? 전체 획득한 점수가 되겠죠. 전체 점수, 점수의 합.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전체 횟수는 몇이 되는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에 걸쳐서 받으니까 3으로 나눠주면 되겠고, 전체 점수는 94. 맨 처음에 본 거 94. 그 다음에 두 번째 본 거 88. 세 번째 본 거 몰라. 근데 그게 몇 점 이상? 92점 이상. 이렇게. 그죠? 그러면 94 더하기 88 하면 182 플러스 x 3을 양변에 곱해버립시다. 그러면 93, 27, 6, 276. 182 이항해주면 x는 276에서 182 빼주면 4, 2, 9, 94 보다 크거나 같다. 몇 점 이상? 따라서 94점 이상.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74페이지. 유제 2-1번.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해서 유제랑 예제랑 같이 묶어서 풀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선생님이랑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풀고서 보면 더 좋겠죠? 안 풀었으면 영상을 잠시 멈춰두고 먼저 풀고 다시 풀어도 됩니다. 어차피 영상은 유효하기 때문에. 자, 하늘이가 핸드폰을 새로 구입하였는데 A 요금제와 B 요금제 중 하나를 선택하려고 한다. 그죠? 둘 중에 하나를. 하늘이가 한 달에 핸드폰을 최소한 몇 분 이상 사용하였을 때 B 요금제가 유리하냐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A 요금제와 B 요금제가 얼마 나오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럼 A 요금제 얼마야? 기본료가 12,000원에다가 10초당 통화료가 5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몇 분 이상이냐고 물어봤으니까 분으로 한번 맞춰볼까요? 통일을 해볼까? 그럼 60초의 가격이 궁금한 거지? 그러면은 10초일 때 25니까 60초일 때 곱하기 6을 해주면 되겠지? 6, 5, 30에 6, 2, 12에다가 150. 그러니까 60분, 60초에 얼마? 150원. 1분에 150원인 거죠. 얘는 6 곱해주면 54원. 그죠? 비요금제는. 그러니까 A요금제는 12,000원 기본 요금제에다가 1분당, 분당으로 우리가 지금 바꿨잖아. 그러니까 150x, 이 x가 의미하는 건 분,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1분에 150원, 2분에 300원, 3분에 450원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게 A요금제야. 1분당. 그죠? 기본 요금을 지난 다음에 받는 거죠. B요금제는 21,000원에다가 얼마야? 54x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B요금제가 더 유리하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가격이 저렴하다는 뜻이죠. 그러면 12,000 플러스 150x가 A요금제 가격. 그죠? 그 다음에 21,000 플러스 54x가 B요금제 가격. 얘가 B요금제니까 얘가 더 유리하다는 것은 얘가 작아야 되겠죠. 같으면 안 됩니다. 그죠? 같은 건 유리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작아야 되니까 계산해주면 54x를 이항해주면 어떻게 되죠? 6, 96x가 되겠죠? 그 다음에 12,000을 이항해주면 9, 1000. 맞습니까? 그러면 96으로 나눠주면 x가 96분의 9,000보다 크다. 약분해볼까요? 9로 약분이 안 되네요. 3으로 약분해보자. 그러면 32. 또 3으로 약분해보면 3, 1000. 그죠? 그 다음에 1000은 8로 약분되죠? 얘 8 약분해주면 4. 8 약분해주면 3 곱하기 몇이죠? 해보자. 3000 나누기 8. 8, 3, 24, 60, 7, 8에 56, 40. 그럼 375가 되겠네요. 그죠? 3000을 나눠준 겁니다. 8로. 그럼 얘는 뭐가 돼? 4분의 375. 그죠? X가 4분의 375야. 근데 얘는 약분이 안 되니까 대략 우리가 X라는 시간을 구해야 돼. 몇 분 이상이냐고 물어봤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얘를 대략 몇으로 나눌 수 있어?
나눠보자. 9, 4, 36, 그죠? 그러면은 15, 4, 4, 10, 4, 4, 16 하면 넘으니까 93.25가 되겠네요. 정확하게. 그죠? 93.25가 93.25보다 x는 커야 돼. 따라서 x는 몇 분이 돼야 돼? 94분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것보다 큰 94분이 돼야 되는 거겠죠. X가. 그죠? 그 다음에 예제 3번. 어느 박물관의 입장료는 5,000원이고 30명 이상의 단체가 입장할 경우 15% 할인이 된다고 한다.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30명이 안 됐어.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하려고 할 때 몇 명 이상이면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게 유리하겠는가? 그랬죠? 그럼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30명 단체라고 우리가 입장권을 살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러면 30명 이상의 단체는 몇 프로 할인되니까? 15% 할인되니까. 그쵸? 그러면은 얘가 몇 명인지 몰라. 30명 미만의 단체가. 그러면 30보다 작은 X가 될 거고, 한 명당 얼마래? 5,000원이야. 그러면 5,000X. 한 명당 5,000원이니까. 근데 30명 이상의 단체권을 구입하면 어떻게 돼? 15% 할인되죠. 그쵸? 그러면은 30명 이상인 경우니까 5,000원에다가 30명 이상인 경우 30을 곱한 다음에 15% 할인되면 몇을 곱해주는 거죠? 0.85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매하는 경우가 지금 오른쪽에 여기에 쓴 거죠. 이게 유리하다라는 것은 이게 가격이 저렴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양변을 5,000원 나눠주면 x는 5,000, 5,000 약분되겠네? 그러면 30 곱하기 0.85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30하고 85 곱하면 곱해봅시다. 85, 30, 0, 15, 83, 24, 25. 맞나요? 이렇게. 이 값은 뭐야? 30 곱하기 0.85는 값이 25.5래. 그럼 25.5보다 x가 커야 되니까 x는 몇이 돼야 될까? 25.5명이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26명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26명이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3-1번. 어느 연극의 한 사람의 관람료는 10,000원이래. 한 사람일 때 10,000원인 거야. 근데 25명 이상의 단체에 대해서는 30% 할인을 해준대. 그쵸? 근데 25명 미만이 들어갈 거야. 근데 우리는 저렴한 걸 구입하기 위해서 25명 단체 관람권을 구매하려고 하는 거지. 그랬을 때 25명의 단체표를 사서 관람하는 것이 이익인가? 그거를 또 방금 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자, 한 사람이 10,000원이니까 X명일 때는 얼마가 될까요?
만 x가 되겠죠. 그쵸? 이 만 x가 지금 우리 관람료인 거야. 근데 25명 이상의 단체 표 가격을 구해보자. 그러면 25명 들어가는 경우에는 10,000원, 25명이 들어가도 한 명당 10,000원이니까, 아이고 10만원 곱했네. 10,000원이죠. 공 4개. 하나, 둘, 셋, 4개. 에다가 25명이 이상인 경우에 10,000원씩 내고 몇 프로 할인받아? 30% 할인받아. 그러면 몇을 곱해줘야 돼? 0.7 이렇게 곱해주라고 있죠. 그쵸? 그러면 0.7을 곱해서 이게 이익이냐? 그랬으면 얘가 그럼 뭐가 돼야 돼? 작아야 되겠죠? 그쵸? 만으로 나눠주면 x가 만 약분해 25 곱하기 0.7 이렇게 되겠죠. 그럼 25하고 7 곱하면 7, 5, 35, 7, 2, 14, 17, 17.5가 되겠죠. 25 곱하기 0.72. 근데 이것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몇 명이 되는 거야? 18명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나요? 지금 예제 3번, 3-1번 다 같은 유형인 거죠. 그 다음에 3-2번 잘 나와 사진관. 사진관 여기 가서 찍어야 되겠네. 증명사진을 6장 뽑는데 4,000원이고 한 장씩 추가할 때마다 200원씩 더 받는데 6장을 뽑을 때 4,000원이래. 봐봐. 6장 4,000원. 한 장씩 추가할 때